이거 어떡할 거야, 이 대한민국 검찰.
와, 무섭다. 진짜 무서워.
아, 아,
끔찍하다.
사진 하나만 띄운다면 네.
아 사진 하나만 볼까요?
십이 교수님 말씀하신 그거랑 취지가 같은 건데 이게 결국 이 사건 목표가 어디였냐입니다.
아, 이게 뭔가요? 음,
결국은 이게 유동규가 진술을 바꾸고 그 직후에 유동규 집, 유동규가 당시 머물던 집에 대한 압수조서입니다. 그때 나 유동규가 돈을 줬다고 진술한 가방을 압수하러 갔는데 여기 압수조서에 보면 피의자 이재명 등에 대한 정치자금법 위반 피의 사건이라고 써여 있거든요.
네, 음, 어 그러네요.
이미 근데 이, 이 당시에 대통령은 입건이 돼 있지도 않았고 이 사건으로 조사를 하지도 않았어요.
네. 에, 그래요?
지금도 조사, 지금까지도 이 사건으로는 조사받은 적이 없죠.
와, 그래.
이, 이 사건으로 한 번도 조사를 한 적이 없어요.
와,
그러니까 이 사건은 결국 대선 경선 자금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 김용 부원장을 통해서 유동규를 거쳐온 걸 받아서 썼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럼 애초에 목표가 이 모든 수사 기록 수만 쪽이거든요.
그렇죠.
만 단위예요, 페이지가. 근데 이 중에 한 장이 우연히 드러난 건데 피의자 이재명이라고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 맞나. 아, 와. 와, 이 내심이 이렇게 표현이 된 거네요.
아직 이 당시에는 그 누구의 입에서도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았어요.
얘기가 안 나왔지.
그리고 사실 끝까지도 안 나왔죠.
결, 결론을 이렇게 내려놓고 네.
내려놓고 한 거지.
십구 일 날 저를 체포합니다. 이게
아마 김용 부원장님이 그 당시에 만약에 체포돼서 검찰이 원하는 대로 똑같이 유동규처럼 똑같이 그렇게 했거든요. 압박을 하고 계속 수사를 여러 번 부르고 그냥 얘기하고 편하게 가셔라. 뭐 어떤 검사는 들어와서 아 나는 호남 출신인데 나는 저기 내부적으로 좀 지지합니다. 김용 부원장 이해합니다.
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왔으면 이걸로 치고 들어갈 생각이었던 거죠.
그렇겠지. 대선 과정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이 거의 이 조작사, 조작 수사를 위한 거의 총본산이에요. 특수부 검사들이.
와.
근데 이게 제 사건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석 나가서 집에 책장에 보니까 이제 그 한명숙 전 총리가 쓴 책이 있더라고요. 옛날에 읽질 못했는데 제가 읽어보니까 제 사건하고 거의 똑같아요.
네. 네.
이게 구조가.
음.
근데 거기서 담당한 검사가 엄희준입니다.
맞습니다.
이 특수부 검사들이 조작하고 장난치고 도망가서 또 로펌 가가지고 수십억 저기 그 변호사로서 어? 그 치부하고 이 구조를 끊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게 대선에 정치자금을 수수했다고 하면 어마어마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몰랐을 리 없어요.
아.
보고받고 어, 유동규가 좀 이렇게 진술 오락가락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단위에서 보고받고 야 좋아 빠르게 잡아들여 이러면서 시월 팔일 날 아까 우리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막 집중적으로 압박을 가해가지고 음, 음, 자술서를 쓰고 나서 음, 음.
어. 아.
열흘 더, 열흘 만에 저를 체포해요. 음. 그 사이에 모든 거를 짜맞춘 거예요.
그 검사들 이름 나온 검사들 다시 한번 얼굴 보고 갑니다. 이- 아, 이 김영철은 아니고 이 사건은 강백신이.
네. 강백신.
와, 근데 이런 자가 이번에 뭐 좌천된 게 음. 뉴스가 됐는데 음. 좌천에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야. 어? 엄희준이 좌천됐는데 좌천에서 끝날 일이 아니다.
예. 그렇죠. 수사에서 처벌해야지.
이거는 징계로 음. 끝날 일도 아니다.
네.
처벌 대상이다.
그렇죠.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거 어떡할 거야, 이 대한민국 검찰.
와, 무섭다. 진짜 무서워.
아, 정말 심각합니다.
끔찍하다.
우리 그 이름 잊어서는 안 되고요.
네.
반드시 처벌까지 가야 됩니다.